We love you. 네, 말했잖아. We love you. 네, We love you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대희 씨.
저는요. 저는 Sober. 어, 저는 Sober. 예.
Sober 괜찮죠?
Sober 제일 좋아합니다.
좋습니다. 다음 태형 씨.
오늘이 몇 월, 몇 월이죠?
아, 시월이죠.
그렇죠. 시월은 무슨 계절이죠?
저희 가을이죠.
네, Autumn 좋아합니다.
아, Autumn 앨범 좋아요. 아, 저는 앨범 두 개를 뽑고 싶은데 첫 번째는 음원이 제일 좋은 앨범이라 생각해서 Love. 아, 거기에 명곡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I Need Love. 네, 저희의 또 새로운 시작이라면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 앨범이어서 네, 되게 좋은 앨범인 것 같습니다. 다음 유찬 씨.
저는 그 Glows. Glows. Glows.
어, Work Hard.
Work Hard. 아, 네, Work Hard. 왜냐면 그 앨범이 앨범에 어, 좀 뭔가 뭔가 그 자작곡 저희가 쓴 곡, 직접 쓴 가사들의 곡도 많이 들어가 있고 뭔가 나는 그때 어 그때 당시에 뭔가 좀 제 뭔가 앨범 작업에 굉장히 힘이 들었던 것 같아서 아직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다음 희찬 씨.
저도 말했잖아.
We Love You.
예.
아,
어, 저는 그 앨범의 그 자켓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네. 자켓 사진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큰 이유 중 하나죠.
그쵸? 솔직해야 되니까요. 네, 자켓 사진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자켓 사진 잘 나온 것 같다. We Love입니다. 많이 성장했어요. 저희 비주얼도. 다음 케이 씨.
저는 I Need Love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워너원이 수록돼 있잖아요.
어, 노래 좋아요. 다음 준서 씨.
저는 Autumn 하겠습니다.
어, 이유가 있나요?
넌 매일 노래를 가장 좋아합니다.
아.